페이팔은 보다 안전한 올인원 해외 결제 솔루션으로 전 세계 수백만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페이팔을 이용하면 비즈니스 방식에 관계없이 더 쉽게 결제받을 수 있습니다. 웹사이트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터치 한 번에 결제가 가능해 쇼핑객을 구매자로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. 웹사이트가 없어도 결제받을 수 있습니다. 이메일이나 온라인 인보이스를 사용해보세요. 어떤 온라인 비즈니스라도 페이팔은 보다 다양한 결제 방식을 지원합니다. 더 안전하게 거래하고 고객이 원하는 결제 수단을 제공하세요. 페이팔과 함께 성장해 보시겠습니까? 쉽고 빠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페이팔 계정을 무료로 만들기만 하면 바로 결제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비즈니스 계정에 가입해 보세요.